오늘 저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제팔십삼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또 시편 말씀을 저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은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한 주의 삶 속에서도 우리와 동행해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우리는 아직 가보지 못한 시간이지만 하나님 이미 거기 계시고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묵상이 지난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며칠 동안 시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함께 맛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결코 다르지 않은 방불한 삶을 살아갑니다. 시편 기자는 현실에서 발생하된 그 모든 종류의 사건들을 우리와 똑같이 경험하면서 또 씨름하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살아가는 삶은 뭐 도자기의 표면과 같이 매끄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뭐 거칠고 움푹 패이고 또 까칠까칠하고 깨어진 것들이 많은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자, 이런 곳이 바로 신앙이 깃들고 또 뿌리를 내리고 또 왕성하게 자라는 텃밭이죠. 매끈한 자리가 아니라 패이고 또 꺾인 자리에서 진짜 신앙은 자라납니다. 시편 기자의 신앙은 멸균 상태의 현실이 아니라 온갖 종류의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현실 속에서 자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 않다면은 이 시, 시편은 존재하지 않았겠죠. 여러분, 시편 기자가 처한 이 현실의 문제를 보십시오. 그는 지금 두 종류, 두 종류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첫 번째 문제가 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조용하십니다. 그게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부르짖어도 들리는 응답이 없고요. 간구해도 현실에 개입하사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너무 하나님의 조용하시다. 하나님의 침묵이 그가 겪고 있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이 절을 보십시오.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이게 두 번째 그의 문제입니다. 어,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데 반면 원수들은 너무 시끄럽습니다. 듣고 싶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들리고 보고 싶지 않아도 그들의 어떤 부산스러운 행동들이 너무나 잘 보입니다. 하나님의 침묵 그리고 원수들의 소음, 이게 바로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현실의 문제입니다. 어, 그들을 시편 기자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또 절망케 하는 세상의 소리가 너무나 왕성하다라는 것이 그 현실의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보다도 더 큰 현실의 고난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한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것을 우린 경험하여 알 수, 알고 있습니다. 뭐 장편 소설 같은 말씀이 주어져야만 우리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단 몇 마디의 말씀만 들어도 우리는 충분히 소생할 수 있습니다.
깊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아들아 또는 딸아 라는 음성을 들을 때가 있죠. 우리는 그 짧은 한마디 때문에 일어섭니다. 다 포기하고 싶고 절망 가득했다가도 아들아, 딸아 그 한마디 때문에 다시 한번 일어섭니다. 그 한마디가 주는 위로와 격려가 하루를 살아가게 하죠. 그 한마디 때문에 마음에 쌓였던 모든 근심과 상처와 두려움이 일시에 사라집니다. 긴 말씀이 아니라 딱 한 말씀이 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한 말씀은 이처럼 강력합니다. 빛이 있으라 그 한마디였죠. 빛이 있으라 짤막한 한마디였는데 그 한 말씀 때문에 세상은 빛을 얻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한 말씀은 곧 모든 말씀이요. 한 말씀은 곧 세상을 창조하고 치유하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이 시편 기자에게 그 짤막한 한 말씀이 없다는 것이죠. 세상이 시끄러운 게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은 원래 그렇습니다. 항상 시끄럽습니다. 조용하라 해도 조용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말씀만 하시면 세상의 소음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한 말씀을 들려주지 않는 상황 때문에 시편 기자는 지금 어려워합니다. 여러분, 묵상이 무엇입니까? 우리 새벽마다 묵상하며 묵상한 그 결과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묵상이 무엇입니까? 묵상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깊은 의미를 갖는 사건입니다. 묵상은 하나님의 침묵과 세상의 소음의 현실 속에서 벌어지는 영적인 몸부림입니다. 묵상은 침묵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문을 이렇게 두드리는 행위죠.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그 사무엘처럼 주님의 한 말씀, 그 짤막한 한 말씀이라도 듣기 위해서 어, 벌어지는 영적인 씨름입니다. 묵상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우리가 침묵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단 조용해야 됩니다. 입술을 닫고 마음의 모든 소음을 다 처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 내면에 가득 차 있는 소음을 잠재우는 과정이 그게 묵상입니다. 손에 든 스마트폰 내려놓고 머릿속에 가득한 욕망과 분주함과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이 묵상입니다.
여러분, 묵상은 치열해야 됩니다. 어떤 교수님이 독서는 그냥 뭐 가볍게 하는 게 아니라 치열하게 해야 된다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묵상은 더 그렇습니다. 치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내 속에 있는 세상의 소음이 다 사라질 때까지 치열하게 몸부림쳐야 이루어지는 것이 묵상의 열매입니다. 내 속에 잡초를 완전히 제거해야 됩니다. 어설프게 줄기만 잘라내면 다시 뿌리에서 줄기가 올라오죠. 세상의 영은요, 우리가 묵상과 기도를 하라고 허용할 겁니다. 아, 그래, 묵상해, 기도해. 하지만 해도 어설프게 하고 말게 합니다. 어설프게 되면 다시 세상의 것이 왕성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의 고백을, 이어지는 고백을 보십시오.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과거를 회상합니다. 자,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자, 미디안인이 나오고요. 또 뭐 시스라, 야빈이 나옵니다. 어디 나오는 것이죠? 네, 사사의 시대를 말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이 과거에 사사 시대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을 지금 상기하는 것이죠. 자, 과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은 무엇입니까? 미래의 소망을 담고 있는데요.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어, 지금은 악한 세력이 득세하고 있지만 장차 만왕의 왕으로, 아, 진정한 왕으로 나타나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바라봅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시편 기자는 이처럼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과거를 회상하고 또 미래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묵상의 힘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하나님의 침묵과 세상의 소음이 시편 기자를 힘겹게 하지만 그는 지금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그 묵상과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한쪽으로는 과거를 또 한쪽으로는 미래를 바라봅니다. 그는 현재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통해서 지금 현재를 바라보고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루신 일들과 앞으로 이루실 일을 통해서 지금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묵상의 힘, 기도의 능력입니다. 과거에 일하셨고 앞으로 일하실 하나님께서 지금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분명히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입니까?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이 새벽에 아, 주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또 너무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 또 하나님의 침묵 때문에 지금 힘겨워하고 계십니까? 더 깊은 묵상의 자리, 더 깊은 기도의 자리 들어가셔서 지금 분명히 우리에게 세미하게 말씀하시고 이끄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이 새벽 시간 깊이 경험하고 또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주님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지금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은 세상의 소음밖에 없는 것 같지만은 주님, 우리가 묵상과 기도를 자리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세미하게 말씀하시고 사랑으로 다가와 주시며 힘 주시는 하나님 뵙기를 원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더 깊은 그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한 주의 모든 교회 사역, 우리 천사교회의 모든 선교 사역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